이 삼색당고는 바로 유명한 곧장당고입니다. 나쓰메 소세키의 소설 도련님에서 유래한 마쓰야마의 대표적인 특산품 중 하나예요. 우리는 우치코에서 차로 이십 분이면 도착하는 오즈로 갑니다. 오즈에 접어들자 멀리 랜드마크인 오즈성이 보이네요. 오즈성 앞에 차를 주차하고 구시가지를 걸어봅니다. 구시가지는 이요의 작은 교토라 불릴 만큼 고풍스러운 분위기와 전통 건축물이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정강 가는 동네 목욕탕, 우리 어린 시절의 그런 모습이네요. 남탕에 쓰여진 도노 같다는 여성이 남성을 공손하게 부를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이 붉은 건물은 오즈 아카렌가관인데요. 천구백일 년 오즈 상업은행 본점으로 지어진 벽돌 건물로 영국식 벽돌 쌓기와 일본식 기와지붕의 독특한 조합입니다. 현재는 박물관 및 기념품 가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기념품 샵이고요. 여기는 박물관으로 쓰이는 공간입니다. 이 건물의 준공 당시의 사진들입니다. 일본은 정말 별거 아닌 거 가지고도 이렇게 기록을 남기고 박물관 만드는 기록의 민족인 것 같아요. 네, 여기가 반센소라는 저택인데요. 동남아시아에서 돈 많이 벌었던 사람이 와서 아주 전망 좋은데 지은 집이랍니다. 아주 축대 위에 아주 잘 지어놨네요. 반센소, 반천장이네요.
이쪽 오즈를 바라보는 가파른 언덕 위에 지은 아주 멋진 집인데요. 동남아시아산 목재를 사용해 지어진 삼 층 목조 주택으로 당시 일본 건축에서는 드물게 발코니가 있는 구조입니다. 정원도 넓진 않지만 조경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내부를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 반센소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있고 당시의 오즈와 이 집 주인인 마쓰이 쿠니고로 형제의 소개, 그리고 가장 흥미로운 금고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케이엠은 집주인의 이니셜이고요. 다음에는 이 건물의 역사적 가치에 대한 안내입니다. 가문의 인물 소개, 건물 내부 구조를 볼까요? 전망이 좋은 테라스가 있는 이 층 거실입니다. 다음 일정 때문에 시간이 빠듯해 빨리 봤고요. 다음 목적지인 가류산장으로 갈게요. 가류산장은 숲속에 자리한 아름다운 전통 별장으로 오즈시를 관통하는 히치카와 강을 내려다보는 절벽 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가류인은 가류산장 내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건물로 메이지 시대 후기에 지어진 초가지붕을 얹은 단층 구조의 건물입니다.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구조와 세심한 장인의 손길이 깃든 명품 건축물입니다. 네, 안에는 전통극인 노 공연 공간도 있고요. 모든 방이 마당을 향해 개방되어 있어 자연과의 일체감을 극대화시켰습니다. 숲길을 조금 걸어가면 후로안이 나옵니다.
후로안은 아름다운 다실로 이곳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입니다. 삼면이 개방된 구조로 히지카와 강과 주변 산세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어요. 후로안이란 이름은 늙지 않는 정자라는 뜻으로 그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 세월을 잊게 만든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후로안에서 내려다보는 히지카와 강의 풍경이 참 예쁩니다. 이 장소는 연인들을 위한 장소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인기리에 방영되었던 드라마 동경러브스토리의 로케 장소인데요. 오래전 드라마인데도 아직도 이 우체통에 연인에게 보내는 편지를 붙인다네요. 드라마 장면입니다. 예, 여기는 오즈에 있는 오즈 캐슬입니다. 오즈가 옛날 그 번이었는데요. 지금은 조그마한 마을이지만은 그래도 굉장히 중요한 번이었다고 합니다. 어, 다카도라가 축성을 했고요. 성 자체는 저렇게 작지만 저 위에서 보는 경치가 아주 좋다고 합니다. 여기를 통상, 어, 일본 사람들은 이요 오즈라고 부르는데요. 이요는 시코쿠의 옛 이름이고 오즈라는 명칭은 딴 데 많기 때문에 이요 오즈라고 합니다.
Welcome to 오즈 Castle. 저 위에 정말 아담하고 귀여운 천수각이 보이네요. 이천사 년에 복원한 거랍니다. 옛날 공법으로 해서 이렇게 복원했다고 그러네요. 저 밑에 어, 조그만 공원이 굉장히 예쁩니다. 고즈넉한 정말 예쁜 성입니다. 네, 작은 천수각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나무로 만든 성의 모형입니다. 네, 꼭대기 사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강이 흐르고 있네요. 예, 전망이 참 좋습니다. 오즈 시내를 이렇게 전부 바라보고 있고요. 네. 새로 지은 티가 나네요. 아, 전망은 아주 좋습니다. 음.
기원 이천육백 년 기념. 네, 여기서 저녁에 가마우지 낚시 체험 투어가 있는데요. 시간이 안 맞아서 여섯 시부터입니다. 약 한 삼천 엔 정도 하는데요. 기원 이천육백 년 기념. 오즈 정말 이요의 교토라는 별명에 걸맞게 작지만 품위 있는 마을이네요. 자, 이제 서둘러 시코쿠섬의 최남단 아시즈리 곶으로 가겠습니다.